다윗을 두번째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다윗을 두번째 왕으로 선택하셨어요.
이어서 말씀입니다. 큰 목소리로 함께 읽을게요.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사무엘상 16장 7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함께 읽은 이 말씀 속에 오늘은 누가 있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 사울을 이스라엘 첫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런데 사울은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요. 그런데 점점 날이 갈수록 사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생각하셨어요. 새로운 왕을 뽑아야겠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기도하고 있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너는 거룩한 기름을 뿔에 담아 이새의 집으로 가거라. 그의 아들 중에서 내가 왕을 세울 것이다. 그래서 기도를 하고 있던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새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이새와 그 이새의 아들들을 예배에 초대했어요. 사무엘은 이새가 데리고 온 첫 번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엘리압은 겉으로 보기에 딱 왕에 걸맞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속으로 아, 저 사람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두 번째 왕이구나 생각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나는 잘생긴 겉모습과 큰 키를 보는 것이 아니다. 사람들은 겉모습을 보지만 나는 마음을 본다. 그리고 이새는 두 번째 아들 아비나답을 데리고 왔어요. 사무엘이 아비나답을 딱 보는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아, 그 또한 내가 선택한 왕이 아니다. 이새가 아들들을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일곱째까지 데리고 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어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이들 가운데 아무에게도 말씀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혹시 아들이 다 온 것이 맞습니까? 이새는 머리를 갸우뚱 하면서 말했어요. 저희 집에 막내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막내 아들은 저기 양치러 보냈습니다. 이 말을 듣고 사무엘은 말했어요. 어서 사람을 보내서 그 아들을 데리고 오십시오. 제가 그가 올 때까지 여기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다윗은 양을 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양을 돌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은 찬양하며 양을 돌보고 있었어요. 그때 아버지 이새가 보낸 하인이 헐레벌떡 뛰어왔어요. 다윗! 다윗! 다윗이 깜짝 놀라서, 아니 무슨 일이시죠? 당신의 아버지가 지금 당신을 급하게 찾습니다. 어서 가보세요. 다윗은 이 말을 듣고 집으로 슝 달려갔어요. 이새는 막내 아들 다윗을 사무엘에게 데리고 갔어요. 다윗의 눈동자가 반짝반짝 빛났어요. 바로 다윗은 하나님을 항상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눈이 반짝반짝 빛났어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사무엘아, 바로 이 사람이다. 이 사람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가지고 온 뿔에 담긴 기름을 누구에게 부었을까요? 다윗에게 부었어요. 지난주에도 우리가 들어서 알고 있죠. 거룩한 기름, 이 특별한 기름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에게만 붓는 거예요. 바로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다윗. 이 다윗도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래서 사무엘은 거룩한 기름을 다윗에게 부었어요. 사무엘은 사람들이 모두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기름을 부었어요. 다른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왕이 될 사람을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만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을 보셨어요. 그래서 다윗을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세우셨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오늘 말씀 속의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멋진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들이 다 되기로 약속할까요? 두 손 들고 자, 약속! 네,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이 가득해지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더 낼게요. 자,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 나온 사람이에요. 자, 답을 먼저 얘기하면 안 돼요. 답을 아는 친구는 손을 번쩍 들고. 오늘 말씀 속에 나온 사람인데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었어요. 자, 베들레헴에 사는 사람이었어요. 우리 정답을 아는 친구 자기 이름을 크게 외치면서, 자, 크게 외쳐보세요. 자, 자기 이름을 외치라고 했는데 전도사님이 정답 다윗의 이름을 크게 외쳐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무효고 연습 문제였어요. 너무너무 쉬웠죠? 그렇다면 두 번째 문제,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을 보실까요? 이름, 자기 이름 크게.
그렇죠, 박시원 했죠? 네, 박시원. 뭘 보시죠, 하나님은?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얼굴을 보는 게 아니라 뭘 본다고요? 마음을 보신대요. 자, 우리 아까 첫 번째 예배 시작 전에 퀴즈 마친 윤우랑 시원이에게 달란트를 주도록 할게요. 두 선생님이 달란트를 가지고 있어요. 짠! 우리 달란트를 열심히 모아서 나중에 멋있는 선물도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말씀 들을 때 귀를 쫑긋하고 눈은 반짝 뜨고 들어보도록.